주식 삼십 퍼센트를 취득하면서 유의적인 영향력을 갖게 되었다. 즉 관계기업 투자 주식으로 보겠다는 얘기입니다. 순자산 장부금액은 이백만 원이었으며 건물을 제외한 자산과 부채에 대해서는 공정가치하고 장부금액이 일치했다. 따라서 건물이 일치하지 않았다는 얘기죠. 건물의 공정가치는 장부금액보다 이십만 원 높게 평가됐으며 결국 이십만 원에 대해서 잔존내용연수 오 년이라고 그랬죠. 정액법으로 감가상각하고 있다 이렇게 했어요. 결국 이것에 대해서 오 년간 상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상각금액은 과대평가금액 이십만 원에 대해서 오 년간 해갖고 매년 사만 원씩 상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서 엑스 일 년도 당기순이익이 삼십만 원일 경우 엑스 일 년 말 재무제표상 관계기업 투자 주식의 장부금액, 그러면 취득금액이 있겠죠. 취득금액 백만 원하고 당기순이익이 삼십만 원이죠. 이 중에서 상각금액이 사만 원 있었어요. 그리고 회사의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죠. 이것을 곱하시면 관계기업 투자 주식 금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